어떻게 하다가 어, 신천지에 입문하게 됐죠?
저는 시골에 살았어요.
네,
근데 거기에 그 박로스 유화 그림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네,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비에스만 틀면 박로스 참 쉽죠. 그 아저씨 있잖아요.
네.
이미 오래전에 돌아가셨는데 그 그림이 너무 그리고 싶었던 마음이 강했었죠.
음,
근데 동호회라고 소개를 시켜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유화라서 비쌀까봐 뒷걸음질을 쳤는데 저는 특별 케이스로 재료비만 내면 가르쳐주겠다고.
음, 음.
그래서 그 순간 고민 많이 하고 어, 등록했죠. 그래서 등록했는데 지금은 보청기가 없어졌어요.
아,
지금 안경집으로 바뀌었고 거기 이 층에서 동호회 하면서 제가 한 세 달인가 그림 그리고 공부방 들어, 아니, 그 복음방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아, 그 몇 년 있었죠? 그쪽에?
복음방 들어가서 한 삼 개월 정도 실갱이를 하고 그다음에 그때는 무료신학원이 간판이었는데 지금은 센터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때가 센터라는 단어는 있었어요. 근데 무료 신학원이라는 간판이 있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칠 개월 동안 해서 이천일 년도 칠월에 어, 들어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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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전주에. 그때는 베드로 지파였는데 지금은 도마 지파로 바뀌었죠.
그때는 베드로, 지금은 도마지파로.
도마 지파로 바뀌었어요.
어, 지금 몇 명이나 있어요? 전주에?
지금 제가 이천칠 년도에 이제 초에 나와서 음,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조금 타격이 심했고, 그때 당시 신현우 그 교육장님도 그때 정도 나오셔가지고 그 이천칠 년도가 가장 신천지의 위기였어요.
도마지파에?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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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베드로 지파가 휘청거리고 요한 지파가 휘청거렸죠.
음. 그러면은 전도사님 어떻게 다 나온 거예요?
그 잠깐만요.
신천지에서 나오게 돼.
휘청거려서 지금은 전주가 힘이 너무 작아졌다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사역을 시작해서 정확한 명수는 아직 알아보지는 못했는데요.
음, 음,
그때 당시에는 어마한 숫자였어요.
음,
삼분의 이 이상이 베드로 지파였으니까.
음,
근데 지금은 전주가 힘이 굉장히 없어져서 또 이 말 듣고 전주 지파 사람 움직일까봐 좀 그러긴 한데 야, 힘이 좀 약세해졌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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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오게 된 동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동기는 음, 제가 이제 여기에서 복음방이랑 센터로 이수하는 자들이 이제 열 명 이상이 되니까 제가 유월이라고 해요. 신천지 그 성전이라고 하거든요. 거기 안으로 유월이 돼서 <laughs> 들어갔습니다.
음.
그때에 들어가자마자 저를 구역장을 시키고 어, 신문사로 들어가게 됐어요. 서울에 발탁이 돼서. 그런데 거기에서 너무나 마음이 힘들었어요. 삼 년 동안 일을 하다 보니까.
천지일보?
아니요.
음.
기독교 초교파 신문이 무너져서 제가 기자회견 한 다음에 천지일보로 바꾼 거예요. 이름을.
아, 그랬구나. 그, 그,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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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문 이름이 뭐였어요, 그때?
네. 기독교 초교파 신문사였어요.
어, 그랬어요?
네네네.
어.
아마 목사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근데 몇 년, 몇 년도? 이천, 이천칠 년도?
그때가요? 아니지. 이천칠 년도는 이미 제가 나왔으니까 신문사가 없어졌을 때였어요. 그때가.
음, 음,
그리고 이천삼 년도?
삼 년도?
예, 이천이 년도, 삼 년도에 열심히 전주했다가 거의 이백 개 교회에다가 제가 새벽 배달을 해가지고 다 꽂아놓고 다녔어요.
음. 아, 열심히 하셨네.
예, 근데
그, 그, 할, 그, 했던 얘기 좀 해줘 보셔요. 뭐, 신문 꽂은 얘기랑 뭐 그런 얘기 좀 해주셔 보세요.
아, 나오게 된 계기는 또 넘어갔네요.
네, 네,
거기에서 이제, 음, 처음에 딱 올라갔을 때, 음, 다른 건 다 얘기 안 하고 이제 신문사를 차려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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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하늘 문화의 시작이다. 하늘 문화를 시작하려면 언론사를 잡아야 한다.
음,
해가지고 신문사를 차려라 지령이 나와서 어떻게든 신문사를 차려야 하니 각 지파에서, 아, 저희들은 연락을 안 하고 살았어요. 지파 사람들하고조차도 비밀리에 움직이는 비밀 조직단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언론 일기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신천지 언론 일기라고 할 수 있어서 열두 지파에서 큰 지파들은 두 명 정도, 작은 지파는 한 명 정도 해서 처음에 사십 몇 명 정도의 사람들이 올라온 것 같아요.
음, 음. 전국에서?
네, 그래서 교육하고 정신 이제 쇠뇌 당했죠.
음, 음, 음,
지금 생각하면 공산당 같아요.
음,
그래서 막, 음, 교육을 받고 정신무장 한 다음에 맨날 독립투사 얘기하고 저희들은 정말 이제 우월의식이 생겼고 실미도 훈련을 따로 받는 특수부대 같은 마음이었어요.
음,
그렇게 해서 그 교육이 힘드니까 빠져나갈 사람 빠져나가고 삼십삼 명이 됐어요.
음,
그래서 정말 독립투사하고 <laughs> 숫자가 막 맞아 떨어지니까 저희들은 참 착각을 많이 하고 살았죠.
음,
그러고 나서 첫 지령이 저한테는 아, 그 친구들을 다 언론사에 투입시켜요.
음.
투입시켜서 다 배우고 나오고 나와서 논리학 원, 투, 쓰리를 다 논문 제출하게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인증받고 신문사를 차릴 때 집기들이 없으니까 열두 지파에서 각자 아는 지인들 소개받아서 컴퓨터 가지고 오고 숟가락 젓가락부터 해서 다 세팅을 하기 시작하고 그 사무실 맨바닥에서 막 신문지 깔고 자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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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지금 천지일보 얘기하는 거죠?
아니요, 기독교 초교파 신문이니까 그 인원이 몇 명이 천지일보로 갔는지는 몰라요.
초급하시면 아, 모르겠다고?
네, 모르죠.
음, 음,
그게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아마 지금은 신천지인보다는 평범한 사람들이 더 많을 거예요.
음. 그렇지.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인적으로 세운 건데 너희들이 뭐냐라고 하면은 언론법상 뭐 저지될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때 용인, 용인에, 용인이 아니고 음, 용산 삼각지 쪽에 생겼죠. 그래서 그때 열심히 하면서 첫 지령이 진용식 목사님 비리 찾아내라는 게 제 일 목표였어요.
음. 캐내기. 음, 음,
그래서 진용식 목사님의 모든 과거를 제가 파헤치기 시작했죠.
음,
고향도 가보고 중학교, 학교 가서 <laughs> 그 다 찾아보고, 근데 별 이상이 없고 학력 위조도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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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까우뚱 까우뚱 하면서 진용식 파헤치기에 대한 기사는 내지 못했죠.
음,
그렇게 기자 활동하다가 저희들은 기자 활동을 가명으로 했어요, 목사님. 그래서 주민등록증을 제출하는 곳에는 무서워서 많이 못 갔어요. 그렇지만 기자증은 전부 다 자기 본인 이름으로 나와 있는 게 기자증이니까 그렇게 활동도 하면서 명함은 또 가명으로 파고 그렇게 해가지고 활동을 했고, 어, 처음에 편집국장으로 시작을 했다가 음, 그때 이제 지금 천지일보 사장이 이땡땡이 편집국장으로 들어오시고 저는 광고부장으로 빠지고, 그래서 광고국장 하면서 각 지역의 목사님들, 기업인들 찾아다니면서 스폰을 받고 해가지고 그렇게 운영이 됐고요.
음, 음.
어, 이만화를 했고, 그러다가 삼 년이 지나서 온몸이 망가지기 시작했고, 그 안에서도 어, 하늘 문화가 일어나는데 뭐, 어, 하, 뭐 각자의 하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으나 다들 힘든 상황이어서 서로 질투도 많고 실갱이도 하다가 몸이 망가져서 정말 죽는 마음으로 사명을 내려놓겠다고 하고 집에서 몸 회복한다고 먼저 나갔죠. 왜냐면 너무 많이 부어서 신발이 무거울 정도로 일을 못했어요. 집에 가가지고 엄마, 엄마는 그동안 상담소에 관계를 맺으면서 기회를 엿보시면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제가 집에 와가지고 아, 이게 기회다. 그래가지고 지난 아니 그 상록 어, 진용식 목사님하고 얘기하고 광주 상담소 소개받고 광주 상담소를 통해서 제가 나오게 됐죠. 그게 이천육 년도 크리스마스 시즌이었어요.